자, 그 다음에 오늘의 이제 이 핵심은 18, 19절인데요. 18, 19절은 경고예요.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는데 만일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을 더하실 것이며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이 거룩한 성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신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는데 만일 누구든지 이 증언의 말씀 외에 다른 말을 더하면 하나님께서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고 만일 누구든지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께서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의 및 거룩한 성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신다라고 말씀했어요. 우리는 요 말씀 역시 구약에서 왔는데요. 요 말씀은 신명기에서 왔어요. 신명기 4장입니다. 신명기 4장 1절과 2절 말씀 보시면요. 자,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요. 왠지 요한계시록 느낌이 나죠. 법도를 읽고 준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 자꾸 저는 요한계시록으로 이게 읽혀요. 새 예루살렘 성이 이제 약속의 땅으로 대체가 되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합니다. 자, 한 절만 더 볼게요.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자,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지금 4장 2절에 너희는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말을 가감하지 말라 라고 말하고 있죠. 가감하지 말라. 또 12장 32절에도요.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가감하지 마라. 더하거나 빼거나 하지 말라. 자, 그 다음 하나 더 볼게요. 신명기 29장인데요. 여기는 좀 읽어볼게요. 자, 14절부터 21절까지 읽으면요. 자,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 어디까지예요? 우리와 함께 서 있는 자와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16절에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금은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그러니까 우상신 섬기면 뭐가 생겨요? 독초와 쑥의 뿌리가 생긴다. 쓴 것이 생긴다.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자, 여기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영향을 받는 게 바로 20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저주를 그에게 더하시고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신다. 이 말씀에서 영향을 받는 건데, 제가 이 14절부터 본 이유는 이 말씀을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지금 14절을 보면은 너희와 우리와 함께 서 있는 자와 여기에 서 있지 않은 자들께까지 언약이 되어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너희가 뭘 봤냐면은 너희가 애굽 땅과 또 여러 민족들을 통과했는데 거기 보면은 걔네들이 우상을 섬겼단 말이에요. 금은 목석. 그러니까 이방 애들, 안 믿는 사람들이 섬기는 게 뭐예요? 돈이죠. 돈이고 성공이고 탐욕 아닙니까? 그것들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뭐가 나오냐면 독초와 쑥이 나온다 그랬어요. 이방인들이 사랑하는 것들을 사랑하면 뭐가 생겨요? 독초와 쑥이 생긴다. 신자가 불신자처럼 살면은, 또 신자뿐만 아니라요, 우상을 숭배하면 독초와 쑥이 납니다. 사람들에게서. 이 독초와 쑥이 뭘까요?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만 받게 되는 하나님의 저주예요. 그런데 문제는 걔네들은 우상 숭배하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람이 뭐 최근에 이제 핫한 사건이 이제 어떤 여자가 자기 남편을 죽였죠. 자기 남편 죽였어요. 왜 죽였겠어요? 자기 마음에 안 드니까 죽인 거예요. 결국 자기 자신이 우상이죠. 나 자신을 버려? 죽어. 이거예요. 또 돈을 사랑하다가 자살한다거나, 혹은 돈을 사랑하다가 인생 망한다거나, 혹은 또 여자나 남자를 사랑하다가 인생 망한다거나, 혹은 뭐 자기의 성공과 커리어만을 달려가다가 또 인생 거기서 꺾이니까 인생 망한다거나 자살한다거나, 이런 사례들이 많거든요. 자존감 부족에 시달려가지고 정신과 약을 먹게 된다거나 우울증과 불안과 불면에 시달린다거나, 이런 모든 것들이 독초와 쑥이에요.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어떤 증상들과 질병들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누구한테 나타날 거냐면은 너희 중에 생겨서라 그래요. 18절에 너희 중에 생겨서. 그러니까 그런 독초의 쑥이 불신자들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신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에게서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그러니까 야, 우상 섬기면 이렇게 될 거야 라는 말을 듣고도 심중에 뭐라 그래요? 스스로 자기에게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나에겐 평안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암만 이거예요. 이건 크리스찬들이 죄를 지어도요, 암만 자기들이 죄를 짓고 살아도요, 아, 난 구원받았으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보니까 이게 인지부조화예요. 인지부조화. 19절이. 저주를 받으면서도 나는 평안이 있으리라 라고 말하게 될까 함이라. 그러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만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받는 저주와 독초와 쓴 쑥을 당하면서도, 하, 나는 사실 구원받은 사람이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고 또 이런 사람이니까 나는 평안이 있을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여호와께서는 절대로 사하지 아니하시되 그에게 여호와께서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실 것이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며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우실 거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기 합리화하는 기독교인들을 이야기하죠. 자기 합리화하는 기독교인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면요. 자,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더하거나 혹은 감하면은 사실 이게요, 한 가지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뭔가를 더하는 건요, 사실상 뭔가를 또 감하는 거고요. 하나님께서 하시지 말라는 것을, 그것을 빼버려. 그걸 빼버리고 감하는 건요, 사실상 하나님의 말씀에 무언가를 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즘 또 핫한 게 뭐가 있냐, 동성애 있잖아요. 동성애 성경 뭐라고 했냐면 그 남자로 음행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죽여라 그랬어요. 근데 그거를 감하잖아요. 아, 그런 말씀 이제 쓰지 맙시다. 구약이니까. 감하잖아요. 그럼 뭐가 또 더해지냐면은 동성애하는 자도 천국 갈 수 있어 라는 말씀이 더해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천국 갈 수 있어. 이렇게 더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감하면 동시에 뭔가가 더해지게 돼 있어요. 요게요, 어떤 말이냐면 이거는 단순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불순종해라 라는 게 아니라요, 이거는 우상숭배를 정당화시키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예요. 이건 개인뿐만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에게도 해당하는 경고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의 문제는 얘네들이 항상 교회 안에 있거든요. 교회 안에서 우상을 숭배해도 괜찮아 라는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런 주장이 일곱 교회도 보면은 버가모 교회, 자, 2장 14절 보니까 14, 15절 보니까요, 지금 뭐가 문제냐면 너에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대요. 그다음 15절에는 니에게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그 교회 바깥에서 발람이나 니골라당의 교훈을 믿든 따르든 그건 문제가 안 돼요. 교회 바깥에서 자기들이 개판을 쳐도 걔네들이 개판 친 거에 대한 대가는 지들이 받게 될 것이고 멸망당할 것이지만 그건 문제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은 교회 안에 들어오면서 세상 사람들의 그 우상숭배와 생활 스타일을 교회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합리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 네 안에 니골라당과 발람의 교를 지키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세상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말씀 안 하세요. 근데 그런 애들이 지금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나니 그런 자는 너희에게서 쫓아내라라고 바울은 이야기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요, 자기의 입맛대로 믿는 것을 경고하는 거예요. 가감하는 죄악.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입맛대로 받아들일 걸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기 싫은 거는 제하는 것입니다. 이게 18, 19절이에요. 이거 사실 굉장히 많은 크리스찬들이 저지르는 잘못입니다. 지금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살지 말라라고 하는 이 금지의 명령들이 많아요, 적어요? 많죠. 그렇게 살면서도 나는 영접기도 했으니까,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괜찮아 라고 하면서 경고의 말씀은 빼버리고요, 축복과 약속의 말씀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런 식의 신앙을 한국교회 사람들 솔직히 대부분이 할걸요?
요한계시록이 말하기를 이 세 절의 금지가 있잖아요. 21장 8절과 또 21장 27절과 22장의 15절이거든요. 여기 세 절의 금지 사항들이 들어있는 구절들이 있는데, 여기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거짓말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살지 않고, 그러니까 자기가 신앙 고백하는 것처럼 살지 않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아예 일부분을 자기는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이 거짓말하는 사람들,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가지고 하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는 거예요. 성경책은 가감할 수 없기 때문에 성경책을 받아들이는 자기 자신과 그 말씀을 전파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기록된 성경을 가감하는 거예요. 그게. 그 신명기 우리가 읽었지만 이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경고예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 말씀의 경고가 주어졌어요. 너희와 여기 서 있는 자들과 또 여기 있지 않은 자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신명기 경고가 주어졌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18, 19절의 이 경고 역시 모든 교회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카톨릭, 개신교, 혹은 장로교, 순복음, 감리교 할 거 없이 모든 교회 안에 18, 19절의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이거 18, 19절은요, 교회 밖의 사람들을 위한 경고가 아니고요. 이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요한 1장 3절에서 말했죠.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또 읽는 자, 듣는 자, 거기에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도 모든 교회에게 전파되었고 이 경고도 모든 교회에게 전파되었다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신명기 4장 3절을 읽으면서 바알브올에게 내려진 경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알브올은 요한계시록 해석하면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민수기 25장 1절부터 보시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음행에서 안 끝나요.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청하매 백성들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음행 더불어서 우상숭배 같이 들어왔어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 사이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 24,000명이었더라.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면서 모압에 또 혹은 또 미디안에 이 우상에 가담하게 됐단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이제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 안에 있었던 것처럼 교회 안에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이제 드디어 이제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을 받게 되는 건데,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기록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살면서도 천국 갈 수 있어. 더한 거잖아요. 그렇게 살지 말라고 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여기에 기록된 것을 재앙을 더해버리겠다. 특별히 이제 가장 무서운 거는 이제 불지옥에 참여하는 거죠. 지상에서의 심판뿐만 아니라 죽어서도 심판을 더하여 주겠다라고 약속하셨고, 왜냐하면은 요한계시록의 심판은 살아서도 받거든요. 그리고 19절에 제하면은 제하여 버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됐는데도 제하여질 수가 있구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건 뭐냐면은 자신이 평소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했지만, 참된 믿음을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크리스찬이라고 주장했지만 참된 믿음을 가져본 적 없는 신자들이 요한계시록의 최후의 상 혹은 최후의 유업인 이 새 예루살렘에 참여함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을 가리켜요. 입술로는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요, 신자처럼 행동하기 때문에요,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를 속일 수도 있어요. 교회 안에서 그 유업을 받게 될 거라고 생각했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닌 사람들. 그 유업, 교회 안에서 천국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닌 사람들. 그리고 여기 19절에 나오는 자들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5절에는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듣고 이기는 자들에게 결코 그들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제하지 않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해석하면서 동시에 우리는 반대편에 있는 말씀을 봐야 되는데, 요한계시록 13장 8절, 그러니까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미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자들을 제외하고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다 그 짐승에 경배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기록된 자들이 경배를 안 해요. 기록된 자들이 경배를 안 합니다. 기록된 자들이, 창세 이전에 기록된 자들이 경배를 안 하고요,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경배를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요한계시록 17장 8절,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 올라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그러니까 생명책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짐승을 보고 숭배할 것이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은 숭배하지 않을 거다. 요 말씀을 같이 봐야 됩니다. 이름이 지워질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하나님의 예정을 벗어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예정에서 벗어나는 일이다. 하나님의 전지함을 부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전지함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해여지는 19절에서 성에 참여함을 제한받는 사람들은 거듭났었지만 구원을 상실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애시당초 거듭나지 않았던, 자신은 천국 갈 거라고 생각했었던 가짜 신자를 말합니다. 단 한 번도 참된 믿음을 가져본 적 없는 사람들을 말해요. 19절에서 제해지는 사람들은요.
오늘날 얼마나 많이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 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안 믿어도 착하게 살면 천국 간다고 말하는 김수환 같은 사람들, 또 동성애 퀴어 신학한다는 정신 나간 사람들, 정확하게 구약에 말하거든요. 하지 마라, 죽여라, 그런 사람들. 그죠? 우리가 왜 못 죽여요? 신약시대라서 못 죽이는 건가요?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성경이라고 하는 이 법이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의 교회가 있기 때문에 이 나라의 풍습과 문화에 합치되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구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율법이 잘못됐었다는 건가요? 부모를 치는 자는 죽여라. 내지는 짐승이나 혹은 남자로 더불어 음행하는 자들을 죽여라. 이거 하나님께서 말씀 잘못하신 건가요? 구약 때나 잘못이고 신약 때는 해도 된다? 이제 퀴어 신학이 아니라 이제 짐승 신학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개 신학, 강아지랑 성관계 어쩌고 이런 정신 나간 것들을 옹호하는 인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퀴어 신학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냥 지옥 신학이라고 하지. 그죠? 지옥 가장 빠르게 가는 신학. 이 말씀 자체가 어디서 영향받았어요? 신명기에서 왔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신구약에서 가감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것입니다. 보편 구원론자들, 또 지옥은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심판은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예수님 안 올 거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동성애자도 천국 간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다 잘못된 거예요. 여기에 이 18, 19절의 경고에 그 사람들이 분명히 걸려서 말씀대로 재앙이 더해지며 천국의 참여가 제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듭난 적 없는 사람들입니다. 거듭난 적 없는 사람들. 거듭났다 타락한 게 아니고요. 거듭난 적 없는 사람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20절입니다. 이 마지막 20절도, 자, 요한계시록 1장 2절은 누가 증언하나요? 1장 2절은 요한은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했다 그랬어요. 1장 2절에서는 요한의 증언이 나왔어요. 요한이 증언했어요. 자, 19장 10절에서는 누가 증언하셨어요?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자, 여기서 증언은 성령께서 증언하셨어요. 성령께서. 19장 10절에서는 성령께서 증거하셨고 22장 16절에서는 내 사자 곧 천사가 증언했어요. 그리고 22장 20절은 이제 누가 증언하시냐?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그러면서 내가 누구예요? 예수께서 증언하셨어요. 사실은 삼위 하나님께서 전부 증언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사실이라고 믿는다면 이 말씀은 굉장히 무거운 말씀이고 무서운 말씀이에요. 하나님과 사도와 성령과 성자와 천사 다 증언했어요. 이런 일들은 분명 일어날 것이고 나는 반드시 온다. 속히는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그 타임표, 시간에서는 늦다 이르다라는 게 없어요.
그분은 정해진 작정된 날에 분명 오실 거예요. 그리고 그 오심은 분명히 구원과 심판이라는 양면의 그 성격을 가지고 있을 텐데, 예수의 재림이 자기 생애에 없더라도 그것을 자기 생애에 예수님이 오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성경에 기록된 것과 반대로 살다가는 여기에 기록된 재앙들이 그에게 도적처럼 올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너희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도적처럼 이르리니 너희가 언제 이르는지 알지 못하리라. 여기서 이르림인 것은 분명 재림을 가리키겠지만 본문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이 불시에 그 사람들을 심판할 것이다. 여호와의 날이 그 사람들에게 이르렀다, 심판의 날이 이르렀다. 이건 분명 예수님이 딱 나타나가지고 혼내는 것만 표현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꼭 심판하시진 않거든요. 그 구약 성경 특히 이제 역사서 같은 거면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더라. 이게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이세벨한테도 야, 너 개가 너 살을 먹을 거다라고 예언하셨잖아요. 여호와께서 재림하셔서 이세벨을 던진 게 아니에요. 상황이 그렇게 됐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더라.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그렇게 상황 가운데서 그 사람에게 재앙이나 심판을 내리실 수 있단 말입니다. 그게 이들에게는 오심이에요, 예수의. 그러나 예수의 오심은, 진정한 재림의 오심은 하루도 늦거나 빠르지 않고 정확하게 오실 거란 말입니다. 내가 반드시 온다. 속히 오리라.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말씀을 요한이 화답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화답을 합니다. 사실 제일 실천하기 힘든 말씀이 아닐까 싶어요. 22장 20절. 얼마나 성화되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말씀을 할 수 있을까? 얼마나 성화가 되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절 21절인데요. 이 21절은 뭐냐면 이 요한계시록이 편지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모든 성경의 마지막은 이제 문안 인사로 끝나죠. 사도들의 편지는 문안 인사로 끝나는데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로 문안 인사로 끝납니다. 굉장히 친절하죠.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여기서 모든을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보편구원론을 이야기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모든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책 안에 기록된 자들을 말합니다. 예수의 책 안에 기록된 그 자들에게 있을지어다라는 거예요, 은혜가. 왜냐하면 만약에 불신자들에게도 예수의 은혜가 있다. 그럼 예수의 은혜를 받고도 14장, 20장 보니까 불못에 던져지잖아요. 은혜 받고도 불못에 던져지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모든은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듣는 너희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하노니 라고 할 때 여기서 모든은 너희들 전부를 얘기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참된 교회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문안 인사의 형식으로 요한계시록을 끝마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 시간에는 이제 요한계시록 총정리 엔딩, 적용, 요한계시록 전체의 적용. 사실 성경의 적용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요한계시록 전체의 적용에 대해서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